박경귀 시장 재임 시절 아산시는 역대 최대 규모 외자유치 실적을 보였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소 차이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국내외 기업과 맺은 투자협약 중 절반이 아직 이행조차 되지 않은 것으로 천안티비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아산뿐만 아니라 전국 지자체장들이 이렇게 투자협약 성과를 치적으로 내세우곤 하던데요. 이 같은 관행을 개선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유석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아산시는 지난 칠월 중국 강풍전자 등 여섯 개 기업과 총 사천오백삼십오억 원 규모의 투자협약을 맺었고 이는 역대 최대 규모라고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투자협약 이행사항을 살펴보면 실효성에 의문부호가 찍힙니다. 박경귀 재임 시절이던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아산시는 국내 기업 사십오 건, 외국 투자기업 일곱 건 등 총 오십이 건의 투자협약을 맺었습니다. 이 중에 올해 구월 기준 투자 완료액은 국내 기업 다섯 건 팔백십팔억 원에 그칩니다. 게다가 외국 투자기업 한 건은 투자 검토 중이고 스물여섯 건은 투자 준비 중입니다. 즉 총 협약 건수 오십이 건 가운데 절반이 넘는 이십칠 건이 아직 이행되지 않은 셈입니다. 이에 대해 투자 유치권은 국내 기업 열다섯 건, 외국 투자기업 다섯 건 등 이십 건의 투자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투자협약은 구속력이 없어 중간에 이행되지 않더라도 강제하기 어렵습니다. 선출직 지자체장이 투자협약을 치적으로 내세우는 건 비단 아산만의 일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 기회에 이 같은 관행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어디나 마찬가지긴 한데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러지 말아야 될 게 뭐 시민과의 신뢰 부분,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뭐랄까 좀 장밋빛 전망 뭐 이런 것 쪽 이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어 시민에게 실망을 주게 되고.
아산시민연대는 지난달 이십구일 논평을 내고 매년 투자유치 양해각서 이행 실적을 통계로 작성해 발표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천안티비 지유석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그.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